안녕하세요. 힐리리아입니다. 오늘은 어, 중랑역이랑 중화역이랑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옛날 할머니 분식 한번 가봤습니다. 즉석 떡볶이가 소자, 중자, 대자가 있는데 오천 원, 만원, 만 오천 원이었는데 양이 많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일단 소자로 한번 시켜봤습니다.
하, 호, 하, 허, 허, 하, 호, 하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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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호, 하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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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아, 이 처음에는 솔직히 별로 감흥이 없었는데 이 길이 올라오니까 이 냄새가 풍기는데 아, 이 맛있는 냄새인데? 엥? 응? 화투 저건 뭐지? 테이블 번호인가? 즉석 떡볶이는 뜨거우니까 불어서 먹고, 떡볶이 맛으로만 따지면 가격 대비 그런 거 상관없이 맛있는 집이었다고 생각했고, 국물이 깔끔하고 칼칼하고 짭지도 않고 슴슴하게 어, 국물에서 감칠맛이 느껴지더라. 그리고 엠에스지, 엠에스지 맛 같은 게 잘 안 느껴져가지고 좋았는데 그래서 국물이 깔끔했는가. 아, 근데 그 안에 가게 안에가 조금 많이 덥습니다. 입으로 먹고 저는 몸으로 울고 나왔습니다.